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참빛교회에게 주신 말씀은요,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 너희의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여러분 혹시 미식축구에 대해서 좀 아십니까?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가 미식축구입니다. 그 룰이 그, 그 법, 그 스포츠 그 법칙이 되게 복잡하지만 그걸 간단하게 이 미식축구가 뭐냐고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만한 아몬드 같이 생긴 공이 있습니다. 이 공을 안고 상대편의 터치다운이라는 그 지역까지 들어가게 되면은 점수를 만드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일정 시간 동안 점수를 많이 낸 팀이 이기는 게임이 미식축구입니다. 이천십사 년도였습니다. 유타 대학과 미국의 오리건 대학에서 이 미식축구 경기가 열렸습니다. 이 피리어드에 칠 대 영으로 이제 유타 대학이 앞서 나가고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유타가 공격 중이었습니다. 공을 던지는 사람 쿼터백이 삼십 미터 멀리 저 멀리에 공을 던졌습니다. 그리고 공을 잡고 뛰는 사람 러닝맨 캘런 클레이라는 선수가 수비수 두 명 사이에서 쿼터백이 던진 그 공을 잡고 사십 미터 앞으로 열심히 달려가서 터치다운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자 전광판에 나와 있던 점수가 칠 대 영에서 십삼 대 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캘런 클레이, 클레이와 그 팀원들이 막 모여서 열심히 세레모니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편에서 소란이 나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또 점수를 빼앗겼다며 실망을 했어야 될 상대편 선수들이 막 반대쪽으로 열심히 막 뛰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전광판의 점수가 십삼 대 영에서 갑자기 칠 대 육으로 점수가 바뀌게 되었습니다. 캘런 클레이와 그 유타 대학 선수들은 참 당황했습니다. 한 영상을 한번 준비를 했는데 한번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And he's gonna throw it long. And he's got a man there on the run. Kaelin Clay gone. Touchdown.
seventy-nine yards for the score.
Well, he had fifty-seven yards passing last week.
What's going on on the field here? Wait a minute.
You know what? Kaelin Clay dropped the football before he crossed the goal line. The play is under further review.
This will be interesting.
The side judge was watching it the entire way. Watch Kaelin Clay before he crosses the goal line. He drops the ball clearly.
Oh.
What was he thinking?
Oh, my goodness.
이 미식축구라는 경기는 이 공을 이 터치다운, 터치다운 라인 안까지 들고 들어가야 점수가 나는 게임입니다. 근데 이 캘런 클레이라는 선수가 너무나 자기 잘한 것에 대한 세레머니에 집중하다가 이 공을 터치다운 라인 그 삼십 미터 앞에다 그냥 놔버린 것입니다. 그 놔버린 공을 상대편 선수가 집어서 이제 반대편 터치다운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이 선수가 왜 이랬을까요? 왜 이렇게 중요한 실수를 범했을까요? 왜냐면은 너무나 잘해서입니다. 너무나 멋진 거 해내서 그렇습니다. 너무나 멋진 것을 해내면은 자기를 드러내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것입니다. 사람이란 무엇인가 잘하게 되면은 그것을 이제 사람들에게 드러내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어떤 지역에서 열심히 하다가 뭔가 업적이 쌓이고 잘하면은 어느 순간부터 어떻게 하면은 이 와중 속에서 나를 드러낼까라는 생각이 조금씩 조금씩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 생각이 어느 순간 자신의 그곳에 있어야 될 본분보다도 자기를 먼저 드러내고 싶어하는 마음이 먼저 앞서게 됩니다. 그러면 이런 실수하는 것입니다. 이 선수, 이 선수가 이런 것입니다. 이 선수가 경기장에서 있는 목적은 무엇이냐면 공을 받으면은 그 받은 공을 가지고 죽도록 어떡한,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터치다운 그 장소 안까지 들어가는 것입니다. 근데 이 선수는 아주 멋진 공을 하나 잡았습니다. 수비수 두 명 사이에서 공을 잡아서 열심히 뛰어갔습니다. 점수를 내기 바로 직전입니다. 아주 멋있었습니다. 그러자 어느 순간 멋진 자기를 드러내고 싶어하는 마음이 먼저 앞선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지금 뭘 해야 되는지 그 임무에 대해서 망각을 했습니다. 자기 드러낸 것이 먼저가 됐습니다. 그래서 공을 터치다운 라인 바로 앞에 놔버리고 이렇게 열심히 세레모니를 한 것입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차라리 쿼터백에 던진 그 공을 제대로 받지 못했으면 더 나을 뻔했습니다. 최소한 공격권도 지켜낼 수 있었을 거고 점수도 빼앗기지 않았을 것이고 이런 비난도 받지 않았을 텐데 자기가 이룬 업적 드러내다가 이렇게 자신이 이룬 업적마저 모두 망쳐버리고 비난을 받게 되는 그 모습이 참 안타깝습니다. 근데 이런 모습들은 우리 삶 속에서 종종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욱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습 속에서 얼마든지 나타날 수 있는 모습입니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의 신앙의 업적이라는 게 쌓이게 됩니다. 뭐 예를 들면은 통독을 몇십 번을 했다든지 금식 사십 번을 몇 번을 했다든지 이런 것을 하게 되면은 사람들이 막 칭찬을 해줍니다. 어떻게 그렇게 대단한 걸 하셨나요? 그러면은 칭찬을 많이 듣다 보면은 이제 자기가 참 대단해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것을 하지 못하는 다른 신앙인들이 믿음이 참 초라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대조가 돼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자기를 드러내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그때에 신앙생활의 본질을 놓쳐버리고 사람들에게 이걸 어떻게 내 대단함을 보일까 이 마음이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것이 예수님께서 이것에 대한 경고를 하시는 것입니다. 너희 그러지 말아라. 이것에 대한 경고를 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을 보면은 대략 이렇습니다. 사 장에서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몰려든 사람들에게 예수를 믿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오 장을 보게 되면은 오 장에서 먼저는 팔복에 대하여 이야기하시면서 뭐 누가 복을 받는 사람인지에 대해서 얘기하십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부터는 이웃과 화해해라, 간음하지 말아라, 거짓 맹세하지 말아라, 원수일지라도 어려운 이웃을 도와줘라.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너희들은 크리스찬이라면은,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면은 이렇게 살아야 돼. 이웃들과 이렇게 지내야 돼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육 장을 오게 되면은 육 장부터는 경건한 크리스찬은 누구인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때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에게는 전통적인 종교적 의무가 있었습니다. 성경에서 딱 꼬집어서 말하는 건 아니지만 이때 당시 유대인들은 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해야지 참 경건한 신앙인이지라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의로운 삶입니다. 주로 구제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기도도 하는 것과 금식입니다. 이 세 가지를 잘해야 이때 당시에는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육 장에 대해, 육 장에서 말씀을 하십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의로운 행동, 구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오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또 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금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 마태복음 육 장에서 예수님께서 하시고 싶어하는 말씀은 이겁니다. 어, 그래, 그런가 하면 좋지. 그런데 너희는 무엇을 바라며 그것을 하고 있니? 사람 칭찬받기 위해서 그거 하고 있니? 아니면 천국의 상급을 받기 위해서 그거 하고 있니? 만약에 사람의 칭찬받기 위해서 그거 하는 것이라면 미안하지만 너희는 천국에서 상급이 하나도 없단다. 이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은 이 세 가지 중에서 이 첫 번째 거, 의로운, 의로운 삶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일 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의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당시 이제 바리새인과 같이 믿음 좋다고 평가받는 사람들은 이 의로운 삶, 구제에 대해서 참 많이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면은 이것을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이 행동을 한 것입니다. 사람은 어떤 것을 잘하게 되면은 그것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걸 드러내고 싶어 합니다. 드러내서 사람 칭찬 듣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사람 보이는 데서 그것을 합니다. 근데 안타까운 것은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께 받을 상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 설교에서 이 세상에 아무런 축복이 없어도 끝까지 믿음 지켜라. 크리스찬이라면은 손해볼 줄 알아야 된다. 크리스찬이라면은 가치관이 변해야 된다. 이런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그대로 살다 보면은 우리 자신이 되게 고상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런 믿음의 업적이 나를 대단해 보이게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지 못하는 다른 신앙인들의 믿음이 작아 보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내 믿음을 뽐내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이 생기면은 오늘 일 절에서 말한 것처럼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 사람들 앞에서 의를 행하기 시작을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좀 더 공고해지면 공고해질수록, 업적이 쌓이면 쌓일수록 더 조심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우리가 온전히 서 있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 내 믿음이 어느 정도 업적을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이 우리의 업적을 망가뜨릴 그 패망의 요인들이 보이는 시간, 순간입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해야 될까요? 그것을 오늘 이 절부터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이 절은 일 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행동 중에 여러 가지 구체적인 예화 중에 하나를 드신 것입니다. 당시 믿음이 좋다고 평가받는 사람들은 이제 남들에게 드러나려고 하는 행동 중에 하나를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이때 당시 그 위선자들, 위선자들, 착하지 않지만 착한 척하는 그 사람들이 칭찬받기 위해서 일부러 회당과 거리처럼 사람 많은 곳에서 착한 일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근데 그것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근데 너희는 그러지 말아라. 왜 그러면 안 되는가? 왜냐면은 그들 그렇게 착한 일 했어도 그들 받을 상은 다 받았기 때문에 그래. 천국의 상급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래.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서 자기 상을 다 받았다라는 이 단어를 원어를 보게 되면은 전액 다 수령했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받아갈 거 다 받아갔다는 뜻입니다. 완전히 다 받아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내가 얼마만큼 정말 이만큼 큰 업적을 남기던, 정말 대단한 업적을 남기던, 내 목숨을 잃고서 바치고서라도 만들어낸 큰 업적이 있던 상관없이 그것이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한 것이라면은 천국에서 상급은 단 하나도 없다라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의인가, 신앙인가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이게 가능한가요? 이 오른손과 이 왼손이 이게 독립된 개체인가요? 따로 노는 건가요? 아니지 않습니까? 내 의지, 내 생각, 내 몸에 붙어있는 부분입니다. 오른손이 뭔가 하면은 자연스럽게 왼손을 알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이거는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오른손이 뭔가 하고 선행을 한 그 즉시 내 머리가 알게 될 것입니다. 그 즉시 내 왼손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어떤 선행을 한 그 즉시 그걸 잊으라는 뜻입니다. 너가 한 그 선행을 잊어. 그래서 네 왼손이 모르게 해. 그 뜻입니다. 어떤 선행을 했을 때 그 선행이 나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라는 뜻입니다. 내가 어떤 선행을 했을 때 그 선행을 통해서 나에게 오는 그 반사 이익에 대해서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고 잊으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누구에게 돈을 빌려드릴 때 이런 말 많이 하지 않습니까? 없는 돈이라고 생각하고 돈 빌려줘라. 혹은 못 받을 거 생각하고 돈 빌려줘라. 딱 그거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떤 선행을 했을 때 베푼 그 즉시 아무런 보상도 바라지 말고 잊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미국에 있을 때였습니다. 한, 한 작은 교회를 섬긴 적이 한 번 있었는데 그 교회에서 제가 이제 주보 뽑는 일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사모님께서 어느 날 이제 저한테 말씀하셨습니다. 교회 안수 집사님께서 교회 강단에 화환을 이제 헌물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 주보에 넣어주세요. 꼭 넣어주세요. 안 넣으면 큰일 납니다. 네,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그걸 깜빡 잊었어요. 그래 주보에 그 화 넣은 걸 광고를 안 넣고 그, 그대로 뽑아서 주일에 이게 배포가 된 겁니다. 근데 그게 진짜 큰일이 난 거예요. 근데 그 집사님이 이제 저한테 와서 다 이제 잔소리를 하는 거예요. 너 나 무시하냐? 내 화환이 마음에 안 드냐? 왜 안 넣었냐? 저한테 막 잔소리를 한 이 주간 하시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아, 과연 이분은 과연 뭐 때문에 이 교회에 화환을 하셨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해서 이 화환을 하신 거 아닌가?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하신 것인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물론 그러니까 주보에 안 넣은 건 제 잘못이 맞습니다. 그렇죠. 교회에서 누군가 헌신을 하면은 그것을 광고를 하고 하는 건 맞다고 생각은 듭니다. 근데 그거와 별개로 그게 이름이 올라가지 않았다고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삐지고 하는 것은 이건 좀 다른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우리가 원래 그렇습니다. 사람이 어떤 헌신을 하면은 알아봐 주길 원하고 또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를 더 생각해 볼 것이 하나 있습니다. 질문해야 될 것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왜 많은 크리스찬들은, 그리고 이때 당시에 많은 유대인들은 왜 이런 선행을 베풀면서 사람의 칭찬을 원했을까요? 왜 선행을 베풀면서 사람의 칭찬을 원했을까요? 왜 그것을 바라면서 선행을 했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간단히 말해서 천국의 상급을 기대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 다 알고 있습니다. 사람의 칭찬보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칭찬과 천국의 상급이 더 좋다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사람의 칭찬을 기대할까요? 하나님의 칭찬과 천국의 상급을 기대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국의 상급과 하나님의 칭찬은 아주 저 멀리 다 죽고 나서 받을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사람의 칭찬은 어떻습니까? 내가 뭔가 잘하면은 바로 즉각적으로 칭찬이 옵니다. 눈에 보입니다. 아까 영상에 봤다시피 그 선수가 뭔가 위대한 거, 멋진 거 하나 해내자마자 모든 사람들이 칭찬을 와 합니다. 사람의 칭찬은 이렇게 눈앞에 보이고 즉각적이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의 칭찬과 상급은 저 멀리 있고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의 칭찬을 따라가기가 너무나 쉬운 것입니다. 사람은 되게 이기적인 존재입니다. 무엇을 하던 간에 그 보상이 있기를 원합니다. 물론 한두 번은 이타적으로 아무런 보상을 받지 않고 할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사람은 그냥 되게 이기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뭔가를 하면은 거기에 대해서 보상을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좋은 신앙생활을 하는 것도 보상을 받기 원합니다. 근데 그 보상을 천국에서 얻으려고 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천국의 상급을 모르거나 혹은 기대하지 않으면은 자연스럽게 우리는 사람의 칭찬을 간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 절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하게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야, 너 선행하면 잊어라. 선행하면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기대도 하지 마. 그냥 너의 선행을 다 덮어둬라. 근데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니? 아무도 모를 것 같지? 하나님께서 보셔. 그리고 천국에서 갚아주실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천국의 상급을 너에게 주실 거야. 너 천국 상급 기대해라. 사람의 칭찬 바라지 말고 천국의 상급 기대하면서 신앙생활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정리하자면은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칭찬을 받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선행을 베푸는 사람을 지적하십니다. 사람 칭찬 위해서 착한 일 하면은 천국에서 상급 없다? 단 하나도 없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행 베푸는데 베풀면 그 즉시 잊어라. 그리고 다 숨겨놔라. 선행의 보상은 천국에서 하나님께서 주실 거야. 천국의 상급을 기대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이야기를 우리 삶 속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우선은 저는 우리의 어떤 선행이나 신앙적인 업적 같은 것들을 그냥 사람 앞에서 하면은 무조건 나쁜 거, 사람 없을 때 하면 무조건 좋은 거, 이것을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세상의 빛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는 공개적으로 사람들 앞에서 선행을 하거나 좋은 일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대적으로 광고를 하는 선행, 사람들 앞에서 하는 선행이 무조건 나쁘다고 말하는 게 그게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공개적으로 했느냐 안 했느냐 보다는 내가 누구의 보상을 바라고 그 행위를 했느냐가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 내가 아무리 은밀하게 했을지라도, 사람 보이지 않는 곳에 했을지라도 누군가 난 봐줬겠지. 그러면서 사람의 칭찬을 기대했으면은 그 모습은 잘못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내가 사람들 앞에 했을지라도 그 와중 속에서도 사람의 칭찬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상급을 바랬다면은 그거는 옳은 모습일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하나하나를 모두 돌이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과연 어떤 동기를 가지고 지금 이것을 하고 있는지 하나하나 하나 봐야 합니다. 내가 사람의 칭찬과 이웃의 그런 칭찬을 받기 위해서 이것을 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정말 하나님 말씀 따라서 천국의 상급을 위해서 이것을 하고 있는지 한번 우리가 우리 마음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사람은 우리 중에 대놓고 난 사람의 칭찬을 위해서 이거 해야지라고 말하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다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고 말을 합니다. 근데 그거, 그 밑에 이제 있는 것입니다. 사람을 위한 칭찬을 위해서 하는 행위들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속이면서 이럴 때가 있습니다. 속지 말아야 합니다. 제가 아까는 작은 교회에서 섬겼다고 얘기했잖아요. 제가 큰 교회도 섬긴 적이 있습니다. 거기서 예배부에서, 예배부에서 전담으로 섬긴 적이 있었습니다. 큰 교회니까 이제 찬양팀이 잘 갖춰져 있었습니다. 싱어가 여러 명이 있었습니다. 근데 유독 한 싱어가 참 특이한 싱어가 한 명 있었습니다. 한 나이가 한 오십 대 넘으신 어떤 여자 집사님이셨는데 옷을 되게 특이하게 입고 오십니다. 보통 찬양팀으로 이제 서게 되면은 이게 보통 이게 무채색 계열의 옷을 많이 입습니다. 보면 이제 회색이나 하얀색, 검은색, 별로 눈에 안 띄는 옷의 색깔을 입고 나오는데 이 집사님은 자꾸 이제 원색 옷을 입고 오시는 것입니다. 뭐 초록색, 빨간색, 핑크색. 그것도 옷도 참 민망한 옷을 많이 입고 오세요. 어느 날은 쫄바지를 입고 오시고 막 그러는데, 아, 저분이 저게 패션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이었습니다. 어느 날 보니까 빨간색, 빨간색 밍크 코트를 이렇게 입고 이제 강단에 올라가서 찬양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다른 분들은 티셔츠랑 셔츠를 입고 찬양을 하고 계신데 그분은 이제 빨간색 밍크 코트 두꺼운 걸 입고 찬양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것을 딱 본 순간, 아, 저는 정말 봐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배를 끝나고 이제 그분에게 찾아가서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아, 집사님, 제가 좀, 좀 조심스러운데, 아, 그 빨간색 밍크코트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좀 찬양하시는 분들에게는 참 안 어울리는 복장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씀을 드렸어요. 되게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이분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좋고 깔끔한 옷으로 왔는데 왜 뭐라 그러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이제 자기 뽐내기 위해서 분명히 입고 온 건데, 이 말씀하시는 건 이거예요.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깔끔한 거 입고 왔는데 왜 뭐라 그러냐. 그래서 하나님 핑계를 대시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 다 알 거예요. 아, 저 사람 왜 저거 왜 입고 왔는지 다 알 거예요. 근데 자기만 하나님 때문에 그렇게 입고 왔대요. 뭐예요? 자기가 자기를 속이고 있어요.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한 건데 자기는 하나님께 잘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입고 왔다고 자기를 속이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했다라고 말을 하지만 그 밑에 사람 위해서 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뭐 어떤 행동을 하는 것, 이 동기가 무엇인지 볼 때에 대충 보면 안 됩니다. 깊숙이 파봐야 돼요. 과연 내가 한 이 행동이 정말 하나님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은 하나님 위한 것이라고 말해놓고 밑에 사람을 위한 것을 두고 있는지 깊숙이 파봐야 됩니다. 우리 동기 하나하나 잘 봐야 됩니다. 물론 이것도 못하시는 분들 참 많아요. 우리가 어떤 행위를 선행이나 그런 걸 하는 것보다 그것도 아예 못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 크리스찬들 참 많아요. 근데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왜 이렇게 힘든 고생을 하면서 작은 보상받고 끝나려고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천국의 상급에 비하면요, 이 사람의 칭찬이라는 것은 너무나 작습니다. 근데 그 힘든 거, 천국 가면 진짜 큰 상급 받을 일에 대해서 왜 작은 상급 받고 끝나는지 그게 참 안타까운 것입니다. 옛날 동화 중에 황금알을 낳는 거위라는 동화가 있지 않습니까? 거기 보면은 황금알을 낳는 그 거위 배를 갈라서 그냥 다 날려버리는 그런 모습들. 우리가 신앙생활하다가 그렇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영생 동안 상급받을 그 일에 대해서 그냥 배 갈라서 그냥 다 허투루 날려버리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주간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번 주 한 주간은 우리의 그 신앙생활 모습 하나하나 하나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난 과연 이걸 왜 하고 있지? 난 지금 이걸 왜 하고 있지? 한번 보시고 깊이 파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파보십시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내가 하나님과 하나님의 상급을 위해서 하고 있지 않고 사람의 칭찬과 혹은 사람의 체면을 위해서 하고 있었다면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 하나님, 나 하나님이 주시는 그 천국의 상급 기대하는 마음 주십시오. 그리고 내가 하는 신앙생활 모든 것 하나하나가 그 천국의 상급을 기대하면서 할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시는 우리 참빛교회 성도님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본문에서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신앙의 연륜이 쌓이면 쌓일수록, 업적이 쌓이면 쌓일수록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천국의 상급을 기대하기보다는 사람의 칭찬을 기대하고 있는 우리들의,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시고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믿음이 커가면 커갈수록 천국의 상급을 기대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모습들 하나하나 정말 깊이 파보게 해주시고 우리의 죄악된 모습, 사람의 칭찬을 바라는 모습이 있으면은 주님 회개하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